자, 파나진 시가총액 천이백사십칠억 원. 아, 요거 종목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큰 그림으로는 고점을 이렇게 낮춰가는 형태이긴 한데요. 또 최근에 일 년, 일 년 모습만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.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. 아직은 추세가 확실하게 하방으로 꽂혔다고 볼 수 없고요. 이게 역배열이 계속 역배열이었죠. 이평선들이 이렇게 역배열 상태에서 정배열로 이렇게 바뀌어가는 초입 구간이 되려고 하면 일정한 사천 원이라든지 사천이백오십 원 라인을 다시 재돌파를 해줘야지 확실한 정배열 추세 라인을 그을 수 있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짧게 보면은 <clears throat> 여기 사천이백오십 원이 저항이고요. 삼천오백 원은 꼭 지켜야 되는 지지 라인입니다. 꼭 지켜야 되는 금액이고요. 여기를 이탈한다고 하는 거는 어, 차후에 이천팔백 원 부근까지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자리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어제 이 양봉 출현이 좀 의미가 있다 보여지고요. 단기적으로는 이런 추세 라인을 그어서 어, 양봉 사천 원 마감, 양봉 마감 한다고 하면은 어, 이런 저항 라인 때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서 공략을 해볼 만한 자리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목표가로는 일 차적으로 사천칠백오십 원 저항이 있고요. 이 차 목표가는 오천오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상에서 보시면은 삼천오백 원입니다. 삼천오백 원이 여기서 저항을, 저항을 계속 맞던 자리를 크게 들어올리고 다시 거래량을 터지면서도 밑꼬리 달고 지켰죠. 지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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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런, 어, 이런 다시 저항을 맞았던 이 자리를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번에 이런 고점대까지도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